안녕하세요. 평택 영신탑 부동산 유소장입니다. 오늘은 브레인시티의 첫 택지개발 아파트인 대광로제비앙 모아엘가 2블록이 2023년 10월 6일 분양 완판을 지었습니다. 7월 11일 1순위 계약을 시작으로 약 3개월 정도의 기간이 걸렸네요. 1700세대라는 대단지임에도 첫 택지개발 지구의 프리미엄과 초등학교를 품은 아파트라는 커다란 호재를 안고 분양이 끝났습니다. 첫 번째 아파트의 흥행은 남은 브레인시티의 9개의 아파트에도 큰 영향을 끼칩니다. 1만 8천 가구의 아파트들이 전부 분양을 완료한다면 장차 10만 명이 거주하는 대도시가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브레인시티의 첫 택지개발 지구의 아파트가 성공적인 분양 완판을 지으면서 연이어 두 번째, 세 번째 아파트들도 분양을 예정하고 있는데요. 두 번째 브레인시티 분양 예정인 1블록은 오는 11월에 분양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1블록은 중흥 S클래스의 중흥건설에서 분양하며 1990세대로 처음 분양한 대광보다도 290세대 더 많은 대단지 프리미엄이 기대되는 단지입니다. 중흥 S클래스는 브레인시티의 전체 68%라는 지분을 갖고 있는 건설사인 만큼 브레인시티 내에서의 입지를 다지고 있습니다. 택지 개발을 하는 브레인시티의 대표 건설사이면서 아파트 분양마저도 많은 영향을 끼칠 것으로 보입니다. 중흥 S클래스의 아파트 브랜드인 웰메이드는 24평형 A타입과 B타입 총 566세대와 34평형 A, B, C타입으로 총 1414세대로 합쳐서 1980세대의 대단지 분양을 합니다. 영신 탑부동산 유소장이 보기엔 카이스트 view가 보이는 아파트 동들과 초등학교가 가까운 동들이 최고 위치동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카이스트 대생들의 전월세를 빼기 위해 가격이 싸면서 크기가 크지 않는 24평형들이 인기가 많을 것으로 보입니다. 대광로제비앙에서 놓친 소형 평수를 바로 옆단지인 중흥 S클래스에서 채워줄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 브레인시티의 세 번째 분양 예정단지는 첫 번째 분양 완판을 지은 대광로제비앙 모아엘가에서 할 것으로 보입니다. 대광로제비앙 건설사에서는 브레인시티의 총 3개의 아파트 부지와 1개의 주상복합을 갖고 있습니다. 브레인시티의 지도로 보여드리면 이미 분양을 완료한 2블록 그리고 맞은편 분양 예정인 5블록 마지막 아주대병원과 가장 가까운 6블록을 갖고 있습니다. 주상복합 1블록 또한 대광에서 보유하고 있으며 브레인시티 내에 많은 영향력을 끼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2024년 세 번째 브레인시티의 분양단지인 5블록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초등학교와 중학교를 갖는 공동 5블록은 1222세대로 분양을 예정하고 있습니다. 초등학교가 가까운 라인을 로열동으로 보고 있으며 뒤에 보이는 001 블록과 주차장 부지와 붙어있는 아파트여서 입지적으로 공동 2블록보다도 좋다고 평가됩니다. 001 블록은 동사무소와 경찰서 등 행정시설들이 들어올 것으로 예측하여 도보로 이용이 가능합니다. 또한 주차장 부지와 매우 인접하고 있어 주차난이 해소될 것으로 보입니다.
1222세대로 상대적으로 다른 단지들에 비해 빠른 분양 완판을 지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세대별 규모는 다른 분양단지들과 똑같이 24평형 A타입과 B타입으로 총 338세대의 분양을 예정하고 있습니다. 또한 34평형 A타입과 B타입, C타입으로 844세대로 동일한 평형을 유지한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이렇게 대광로제비앙 2블록이 분양 완판을 지으면서 다른 브레인시티 내의 아파트들도 빠른 분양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신탑 부동산 유소장이었습니다.